할렐루야. 오늘은 7월 7일 럭키 세븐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3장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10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이 성전 미문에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을 하게 됩니다. 이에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그를 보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고 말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킵니다. 이에 그가 곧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을 찬송하자 모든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심히 놀랍게 여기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나는 시간을 정해놓고 말씀 묵상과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내 욕심으로 세상에 구걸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1절 2절 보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유대인들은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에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된 걸 봅니다. 우리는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공예배가 기도하는 시간이고 또 금요 기도에 새벽 예배가 있죠. 오늘 말씀 묵상은 여러분이 어느 때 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1시 한 반쯤에 제가 잠깐 쉬는 시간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7시 30분에 여러분에게 이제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하면 좋겠지만 어쨌거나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욕심으로 세상에 구걸하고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우리들이 세상에서 물질을 구하고 또 어떤 명예를 구하고 또 문제 해결을 바라는 것들, 이런 것들은 세상에서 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그 앉은뱅이는 미문은 이제 성전의 아름다운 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구걸했습니다. 한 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돈을 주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앉은뱅이 신세로 구걸할 수밖에 없던 그런 사람을 낫게 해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주님 앞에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구원을 위해 내가 차별 없이 주목하며 다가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6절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참 바른 말이죠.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나는 돈이 없다. 너에게 줄 만한 돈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 그게 뭐죠? 예수 그리스도 믿음. 굉장히 귀한 말씀이죠. 사실은. 오늘 우리가 구원을 위해 차별 없이 거지나 배운 자나 또 원수지간에 있는 자이거나 미워하는 자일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으로 기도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해야 할 사람. 제 주변에도 요즘은 있습니다. 어떻게 전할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차별 없이 누구에게나 감정으로 대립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전도의 문이 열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 믿음의 지체 성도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 예배하는 삶을 잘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내 삶의 상급이 됨을 얼마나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하고 있습니까? 8절 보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라. 여기서 하나님을 찬미한다는 것이 귀한 말씀이죠. 그냥 혼자 즐거워서 기뻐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침체되어 있는 주변 그 믿음의 지체들, 교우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묵상하는 분들이라면 그들에게 함께 예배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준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상급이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죠. 그래서 진정한 예배는 물론 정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들으며 찬양하며 헌금하며 기도할 때 예배이지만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떤 면에서는 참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한 상급이 됩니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욕심으로 세상에 구걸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켜 오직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필요한 가족과 직장 동료와 이웃을 구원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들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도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찬양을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살롬. <clears throat> 주를 가까이 한 자 복이 있습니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허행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기를 원하옵나이다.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영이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